치키치키차카차카초코초코초.
나쁜 짓을 하면 나타나는 마귀 퇴치 만화, 그 이름은
날아라 슈퍼보드!
중국의 고전 서유기를 주변 나라들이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해 파생작이자 만화로 만들곤 했으니, 그렇게 옆나라 일본에서 만든 최유기 드래곤볼이 있었다면 우리한텐 이 날아라 슈퍼보드가 있었습니다. 1990년 광복절 특선 애니로 두 편이 선행 방영되었는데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특히 이 파일럿 편의 작화나 연출 완성도가 이후 시리즈에 비해 유독 매우 뛰어났으며, 기본 얼개는 서유기 원작처럼 삼장법사가 손오공, 저팔계, 사오정을 경호원으로 삼고 마귀 퇴치와 불경을 찾아 떠나는 스토리에 충실했지만 재해석한 캐릭터들의 개성이 정말 어마어마했으니 그야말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방영 당시 최고 시청률 42.8%로 국내 애니메이션 중 역대 최고 시청률을 찍었으니 이 캐릭터들은 과연 어떤 매력이 있었던 걸까요? 먼저 미스터 손, 화과산에서 바위 꼭대기에 있는 무려 알에서 태어난 원숭이로 힘이 셌던 만큼 주변 원숭이들을 부하로 삼고 우두머리가 되었지만 자신이 늙어감을 한탄하며 돌연 선인의 밑으로 들어가 도술을 배웠으며 그 유명한 주문인 치키치키차카차카초를 마스터하게 됩니다. 참고로 이 주문은 양치하는 소리에서 따왔다고 하고요. 여튼 도술에서 탁월한 실력을 입증했던 미스터 손은 졸업 선물로 근두운이 아니라 슈퍼보드를 얻게 됐으니 이 슈퍼보드는 당시 대유행했던 스케이트보드 붐 덕에 탄생했다고 하며 사오정이 맨날 날틀이라고 부르며 탐을 내곤 했는데 이 날틀은 순 우리말로 비행기라고 합니다. 여튼 이제 도술로 무장한 미스터 손의 본격적인 말썽이 시작됐으니 자신에게 걸맞는 무기를 찾다가 용궁 입구의 바위산을 막는 기둥인 13,500근짜리 쌍절곤을 강탈하더니 지옥으로 내려가 서버를 다운시키고 생명장부까지 조작해 그토록 바라던 불사신이 되었고 염라대왕까지 두들겨 팼으니 그렇게 옥황상제에게 불려간 미스터 손이었는데 옥황상제는 천개의 마구간으로 불리며 새들을 돌보는 직위인 새장관리인이란 직위를 내렸지만 미스터 손은 새들의 알을 전부 식사로 먹어버린다는 사실을 알게 돼 분노하며 새장을 모두 부수고 새들을 풀어줘 버렸고 다음엔 천도 복숭아 지키는 일을 시켰는데 이 천도 복숭아를 훔쳐먹다 걸려버렸으니 옥황상제는 극대노하며 전투기 부대를 출격시켰지만 박살났고 이후 천계의 실력자인 신디사이저 연주자 소나타에게 음파 공격을 받고 제압당해 억만근 쇳덩이 아래 봉인된 인물로 힘이 센 만큼 성격도 오만방자해 노인이나 옥황상제에게도 반말을 한다던가 남을 무시하고 깎아내리는 폭언도 일상 다반사였고 무식하며 발작 버튼으로 원숭이라고 부르면 화를 냈는데 엄청난 맷집을 가지고 있기도 했으니 저팔계의 바주카를 정통으로 맞아도 안 죽을 만큼 튼튼하고 기본적으로 불사이기 때문에 전체 5기로 이어진 날아라 슈퍼보드 세계관 안에서 다른 캐릭터들은 교체되었어도 이 미스터 손만큼은 동일 인물로 추측되어지며 삼장법사의 감언이설에 속아 이후 그를 호위하는 인물을 맡고 있으면서 동료면서 부하인 저팔계와 사오정에겐 손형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다음은 사오정. 기본적으로 물귀신이란 공포스런 존재였지만 슈퍼보드에선 새로 탄생한 개그 캐릭터가 됐으며 그 덕에 한국에선 귀머거리의 대명사로 동문서답한다는 사오정이란 인식 자체를 바꿔버린, 어찌 보면 미스터 손보다 더 유명한 인물이 이 사오정이었으니 사실 귀가 있기는 한데 머리에 주름이 많아 거기 파묻혀 있어서 안 들리기 때문에 가끔 귀를 들쳐내서 듣기도 하며, 이렇게 귀가 안 들려서 덕분에 팀원들이 모두 음파 공격에 당했을 때 자기만 안 들려서 혼자 무쌍을 찍고 활약해 승리한 적도 있으며, 초면에 말을 걸면 네 아버지 계신 곳을 왜 나한테 물어보냐 라던가 너 왜 우리 엄마 욕을 하냐, 우리 엄마 흉본 거지 같은 주로 패드립으로 알아듣는 걸 보면 효자이거나 반대로 뭔가 그쪽으로 상당한 콤플렉스가 있는 걸로 보이고, 이 귀머거리 특징 말고도 사오정은 정말 개성으로 똘똘 뭉친 캐릭터로서 기본적으로 맹구처럼 같은 삑사리스러운 목소리를 가졌으며 무려 주민등록증도 가지고 있는 군필자로 사람들이 의외로 잘 모르는데 손오공처럼 물귀신 주제의 꼬리를 가지고 있기도 하며 몸을 마음대로 늘리고 줄이는 신축성 좋은 원피스의 루피 같은 고무인간 형태를 가지고 있기도 하며, 이 신체 능력 덕에 깝치던 저팔계의 바주카를 튕겨내서 참교육하고 이 땅의 인자자리를 꿰차기도 했으며, 주무기는 폭발형 둔기로 그 유명한 뿅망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사실 이 무기는 효율 개똥의 무기였습니다. 그 이유는 상대에게 무려 10번을 때려야 폭발하는 무기면서 9번까진 그냥 일반 뿅망치랑 똑같은 성능을 내기도 했고, 지도 머리가 나빠서 몇 번 때렸는지 맨날 헷갈려서 때릴 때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큰 소리로 숫자를 셌기 때문에 적들도 다 눈치를 채고 피할 수 있기도 했으니까요. 이외에도 필살기로 몸 안에 독나방을 가지고 있어 입에서 내뿜을 수도 있었는데 이후 시리즈에선 독침으로 바뀌어서 재채기를 잘못하면 침이 튀어서 이걸 맞은 상대는 죽어버리는 맹독을 자랑하기도 했으며, 어찌 보면 일행 중 가장 순수한 캐릭터로 딱히 오공이나 팔계처럼 악행이나 큰 죄를 지은 적도 없던 인물로 일행과 여행할 때도 뒤에 자리가 있음에도 항상 자동차 뒤 트렁크에 타고 다니는 정말이지 보면 볼수록 유니크함 그 자체가 이 사오정이었습니다. 다음은 팀의 막내인 저팔계. 돼지 요괴인 만큼 가장 탐욕을 상징하는 캐릭터로 식성도 높고 호색한으로 여자도 좋아하며 시리즈 등장마다 매번 장사꾼으로 등장해 먹고 사는데 능했으니 3기에선 약장수, 4기에선 중고차 딜러로 잘 먹고 잘 사는데 1기에선 악덕 석유 판매상으로 횡포를 일삼다가 미스터 손에게 참교육을 당하고 여정에 합류하게 됐으니 가장 큰 특징은 일단 셔체를 썼는데 모든 말 끝에 안녕하셔 왜 그러셔? 너무 맛있으셔 처럼 혀를 붙였고, 미스터 손이 원숭이라고 부르면 발작하듯이 저팔계도 돼지로 불리는 걸 극도로 싫어했고, 의외로 미스터 손만큼은 아니지만 도술에도 소질이 있어 간단한 변신술을 사용할 수 있었는데, 이것도 특이하게 변신 주문으로 개떡, 시루떡, 공떡 같은 떡 이름을 외치는 거였으며, 주무기는 바주카였지만 이게 조준력이 엉망이라 뻑하면 팀킬을 하던가 불발이 나는 무기로 생각보단 효율이 똥망이었고요. 멤버 중 제일 약체인 주제 미스터 손도 못 가진 전용 주제가까지 있었으니
나는 저팔계 왜 나를 싫어하나?
이것은 욕망이라던가 식욕, 그리고 적 요괴가 죽었을 때도 슬퍼하는 등 멤버 중 가장 인간적인 감정과 능력치를 가진 인물이 이 팔계였기에 가능한 걸로 보이고, 여담으로 이 팔계 때문에 이슬람교의 금기 대상인 이 돼지가 말하고 걸어다닌다며 중동 쪽 국가에 수출을 못했다는 후문도 있습니다. 자, 다음은 불경을 찾아 떠나는 승려이자 간기드는 가스라이팅 전문가 삼장입니다. 마귀에게 부적을 붙여 성불하는 능력이 있으며 소림사에서 무술도 배웠다는데 공격 기술은 생명이 다칠 수 있다고 안 배워서 피하는 기술만 연마했다 그러고요. 동그랗고 서글서글한 인상을 지녔지만 불경을 찾아 여행 중에 손오공을 보고 사람 좋은 듯이 구해주는 척하더니 손오공에게 특수한 헬멧을 씌워버렸고, 그 덕에 손오공이 반항한다 싶으면 창문을 열어다오 내 그리운 미스터 손이라는 노래를 불러 손오공에게 극도의 고통을 주는 인질템을 활용했으니 교활한 면모가 있었으며, 승려답지 않게 의심병도 많아 매번 미스터 손을 의심했다가 사과하지만 이 짓을 되풀이하고 있고, 매번 마귀들에게 납치됐다가 구출되는 게 일상이었으며, 겉으론 도덕적이고 예의를 중시하는 형식에 굉장히 매여있는 꼰대력 높은 타입으로 주로 사건이 해결되는 길에 자동차 안에서 항상 제자들에게 교훈과 설법을 낭독하며 엔딩을 맺곤 했으니 이는 진짜 불자이기도 했던 허영만 화백의 불교적인 주제 철학이 담긴 연출이기도 했지만, 반대로 그는 이런 형식의 메인 행동들 때문에 맨날 함정에 빠지기도 했었고요. 중간에 저팔계의 돈을 강탈하거나 석유를 버리고 떠나길 아까워하는 저팔계에게 바주카포를 뺏어서 쏘려고 하는 등 파괴성적인 면모도 갖고 있는 인물로 원작 만화에선 제자들이 대장으로 불렀는데 당시 방송 심의상 스님으로 호칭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날아라 슈퍼보드는 각시탈, 타짜, 식객 등 무수한 히트작을 그린 허영만 화백이 1989년 월간 만화 잡지였던 만화왕국에서 2년간 연재했던 작품으로 그 시작은 일본의 드래곤볼이 엄청나게 히트하자 본인도 서유기 관련 만화를 그려보자고 해서 시작했고, 처음엔 삼장 대신 미로라는 여성이 불경을 찾으러 가는 캐릭터로 나왔었지만 드래곤볼의 부르마랑 너무 겹치는 이미지여서 중간에 지금의 삼장으로 교체됐다라고 알려져 있었으니, 이후에 이 미로는 슈퍼보드 IP 게임으로 알려진 날아라 슈퍼보드 환상서유기 편에 재등장해 무려 옥황상제의 딸이란 설정이자 히로인으로 활약했는데, 특히 이 게임은 1998년 PC용으로 발매한 원작과 다른 설정과 스토리를 가진 명작 RPG 게임으로 알려져 있고요. 원래 만화의 제목은 미스터 손이었지만 1990년 날아라 슈퍼보드가 TV에서 방영되면서 같은 이름으로 변형하게 됐으며 엄청난 인기 속에 방영되어 아기공룡 둘리 이후 국내 제작 애니메이션 중에 가장 히트를 하게 됐으니 1991년에 2기, 1992년엔 3기, 그리고 1998년 4기, 2001년에 5기까지 제작될 만큼 국민적인 인기를 얻었으며 명불허전 국내 서유기 관련 컨텐츠 중 가장 높은 인지도를 자랑하는 IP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국내 애니메이션 중 이후에 이 정도 인지도 있는 IP를 가진 애니메이션이 딱히 없었다는 게 아쉽기도 했으니 또 다른 TV판 히트작이 꼭 나와줬으면 하는 게 개인적 바람입니다.